토익, 아직도 혼자 고민하고 있어? 현실 파악 좀 하자. 너의 현재 위치를 정확히 알아야 한다고. 지금 너의 실력과 목표 점수에 딱 맞는 강의. 그걸 들어야 점수가 오른단 말이지. 어때? 배치고사부터 보고 시작해야겠지? 그게 바로 토익의 시작이야.
그거 알아? 너가 말할 수 없어서 안 들린다는 거? 수업만 듣고 가버리면 뭐가 남아? 오답리뷰, 과제, 실전 모의 훈련까지 이걸 해내야 점수가 오른단 말이지. 어때? 빡센 스터디 같이 할래? 토익은 그래야 끝낼 수 있는 거야.
토익에서 많이 틀리는 문제 몰라서 고민이라고? 걱정하지 마. 내가 다 알려줄게. 듣기? 문법? 독해? 그렇게만 나누면 안 되지. 자주 틀리는 세부 유형에 맞춰서 공부해야 진짜 공부야. 너만의 토익 약점 내가 찾아서 꼼꼼하게 관리해줄게. 토익은 그렇게 공부하는 거야.